안녕하세요. 인간개조프로젝트 Daybreak입니다. 오늘은 자기계발 시간입니다. 이 데이브레이크는 이천 년 다섯 가지 자기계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제가 말씀드릴 이 다섯 가지는 모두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자기계발은 여러분께서 마음만 먹으신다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꾸준히만 하신다면 이 소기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이 앞선 시간에 이 데이브레이크가 추천하는 자기계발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일 편 유튜브 도전하기, 이 편 인스타그램을 활용한 자기계발법, 삼 편 블로그 글쓰기, 사 편 금융공부 및 적립식 주식투자법. 오늘 말씀드릴 다섯 번째 자기계발은 바로 독서입니다. 우리 구독자, 시청자분들께서는 일 년에 몇 권의 책을 읽으시나요? 이 부끄럽게도 이 데이브레이크는 이 년 전만 해도 한 권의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한 달에 세 권에서 네 권의 책을 꾸준히 읽고 있는데요. 데이브레이크님, 갑자기 책을 읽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 네, 제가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있습니다. 제가 책을 읽게 된 계기는요, 이 현재보다 이 정신적, 물질적으로 한층 업그레이드가 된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. 이 인간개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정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동일하게 반복되는 삶의 패턴에 이 매너리즘과 슬럼프가 왔고 정신은 점점 피폐해져 갔습니다. 이 가정을 꾸린 가장으로서 많은 부분이 이 부족함에도 개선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었습니다. 집에 가는 길에 한숨이 나오는데도 스마트폰에는 여전히 만화 영상이 나오고 있었거든요. 다음 물질적으로 말씀드리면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은 며칠이면 잔고가 없어졌습니다. 돈을 더 벌려는 생각과 노력조차를 하지 않았었습니다. 그저 저의 앞날, 가족의 앞날에 대해 불안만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. 이 절벽 끝에 서 있는 기분이라고 할까요? 이 한 발만 내디디면 바로 떨어질 것만 같은 기분으로 매일같이 살아왔습니다. 여러분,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이 부자가 되려면 부자를 찾아다녀야 하고 부자의 마인드와 이 돈 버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이죠. 하지만 제 주변에는 이 롤모델로 삼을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. 다들 저와 이 비슷한 삶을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으니까요. 그때 우연히 이 머리를 스쳐 지나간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책이었습니다. 책에 대한 이 좋은 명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. 남이 고생하여 얻은 지식을 아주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자기 발전으로 이룰 수 있다. 이 명언은요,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소크라테스의 명언입니다. 저는 퇴근 후에 무작정 서점으로 달려갔습니다. 바로 답을 찾기 위해서 말이죠. 그렇게 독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알겠습니다, 데이브레이크님. 독서를 하면서 그럼 이전과 현재의 삶은 어떻게 바뀌셨나요? 현재 이 데이브레이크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씩 이 서점에 가서 여러 가지 책을 읽고 있고요. 출퇴근 시간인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고 추가로 몇 달 전부터는 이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독서를 하면서 많은 부분이 바뀌었는데요. 크게 이 정신적인 부분과 물질적인 부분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첫째, 이 정신적인 면. 이 기존에 책을 읽지 않았을 때랑 읽을 때의 바로 차이점은 그간 제가 답답해 있던 이 고민거리는 저보다 먼저 살았고 동일한 고민을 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책을 통해 이 마음의 위안과 격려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 자연스럽게 마음에 있었던 이 좋지 않았던 감정들을 조금씩 조금씩 컨트롤하거나 줄일 수 있었습니다. 이 결과적으로 이 책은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. 또 하나는요, 이 마음의 위안을 통해서 회복된 자신감과 자존감이었습니다. 그동안 부정적인 감정으로 자신을 바라보았는데요. 하지만 회복된 자존감과 이 자신감으로 무장한 상태가 되었을 때는 안 좋은 점부터 찾기보다는 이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최대한 판단을 해서 제 자신에 대해 긍정적인 면부터 찾았습니다. 이 결과적으로 이 독서를 하지 않았다면 저의 마음은 세상에 대해 많이 삐뚤어져 있었을 것입니다. 이 둘째, 이 물질적인 면. 제가 주로 읽고 있는 분야는 사업, 재테크, 마케팅입니다. 이 사업에 대한 책을 읽고 실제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아내와 함께 시작한 지 만 이 개월이 조금 넘었습니다. 아직 운영이 대단히 활발하지는 않지만 월이 지날 때마다 이 정상 금액과 구매 고객 수가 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 주식 관련 책을 읽고는요, 이 꾸준히 금융 공부와 적립식 주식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때론 수익 실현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추후 이 목돈을 만들어서 경매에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경매 관련 책도 꾸준히 읽고 있습니다.
이 스마트 스토어와 같은 사업 운영 시, 유튜브, 블로그, 인스타그램 운영 시 접목시키고자 마케팅 관련 책을 읽고 있습니다. 이 결과적으로 이 말씀드린 사업, 재테크, 마케팅 관련 독서를 통해서 이 사업에 대한 일련의 과정, 즉 이 유통을 배우게 되었고, 유튜브, 블로그, 인스타 운영을 통해서 마케팅의 중요성을 몸소 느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주식을 통해서 경제의 흐름과 자산을 증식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이 독서가 아니었다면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을 겁니다. 이 독서가 아니었다면 이 사업을 해볼 생각도 하지 않았었을 겁니다. 독서가 아니었다면 저는 과거와 똑같은 사람으로 지금까지 지내왔을 겁니다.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. 이 초반에 말씀하셨던 그 답, 이 답을 찾으셨나요? 아니요. 제가 생각하는 책은 이 칠흑같이 어두운 바다를 헤쳐나갈 수 있게 밝혀주는 이 불과 같다고 생각합니다. 이 답을 찾았다기보다는요, 답까지 가는 여러 가지 이 방법을 찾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하겠네요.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주로 이십 대 초반, 삼십 대 중반 분들이 많으신데요. 조금은 창피한 얘기지만 이 데이브레이크는 삼십 대 중반이 되어서 이 책에 대한 즐거움을 이제 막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는요, 저보다 더 빨리 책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저보다 더 잘 되셨으면 합니다. 진심입니다. 이 마지막으로 이 바쁜 일상에도 틈틈이 이 독서를 하면서 마음의 평안과 좋은 정보를 얻으셨으면 합니다. 그럼 우리 이 독서를 해볼까요? Let's go!